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이걸 박수영입니다. 기나긴 아시안게임 브레이크가 끝이 나고 본격적으로 시즌 이 라운드에 돌입하게 됐습니다. 지난 십일월 엘지 세이커스와 케이비엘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꼼꼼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창원 엘지는 십일월에 네 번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다 잡은 경기를 아쉽게 놓치면서 팬들의 입장으로서는 정말 안타까운 심정이었는데요. 그 십일월의 경기 리뷰 지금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십일월 이일에는 대구 오리온스와의 올 시즌 첫 경기가 있었습니다. 결과는 구십일 대 팔십칠, 통쾌한 승리였는데요. 지난 세 차례의 승리와 마찬가지로 이날도 구십 점대의 고득점을 올리며 사 승을 기록했습니다. 김현중과 문태영, 그리고 알렉산더와 조상현 등 여러 선수들의 고른 활약이 빛난 경기였죠. 특히 김현중은 자신의 한 경기 최다 타이인 이십 득점과 일곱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승부사의 부활을 확실히 알렸습니다. 하지만 엘지는 십일월 오일 이어지는 에스케이와의 경기에서 구십육 대 팔십으로 패하며 칠 위로 내려앉고 말았습니다. 사 쿼터 육 분을 남겨놓은 시각까지 팽팽한 경기를 이어가던 엘지는 막바지 알렉산더의 오반칙 퇴장에 이은 실책으로 흔들리기 시작했는데요. 기회를 놓치지 않은 에스케이가 순식간에 점수를 몰아넣으며 아쉬운 일 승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아쉬운 경기는 칠 일에도 이어졌습니다. 그야말로 가슴을 치게 만드는 버저비터로 또 한 번의 승리를 놓치고 만 경기였는데요. 케이티를 상대로 경기 내내 리드를 했지만 종료 이 분 전 문태영이 오반칙으로 물러나면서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종료 이십일 점 이 초를 남겨둔 시각 강대협의 이 점 슛이 림을 가르며 경기는 엘지의 승리로 마무리되는 듯 했는데요. 하지만 종료 버저와 함께 존슨의 삼 점이 성공하며 엘지는 또다시 아쉬운 눈물을 흘려야 했습니다. 케이티전의 아쉬움을 시원하게 날린 경기가 십일월 구일에 있었습니다. 엘지는 케이씨씨 이지스와의 홈경기에서 연장 접전 끝 팔십삼 대 칠십팔로 승리를 거뒀는데요. 시즌 첫 연장전에 치른 엘지는 이날 경기로 지극한 이 연패를 끊으며 단독 육 위에 올라섰습니다. 접전의 상황에서 귀중한 일 승을 따는 엘지는 케이씨씨전 승리로 아시안게임 휴식기를 홀가분한 마음으로 맞이할 수 있게 됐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기나긴 원정 일곱 경기 후에 드디어 홈 개막전이 시월 삼십일일에 창원에서 열렸습니다. 그 생생한 현장 박수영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시월 삼십일일 창원 엘지세이커스의 시즌 첫 홈 경기가 있었습니다. 오랜 기다림 탓인지 이른 시각부터 경기장을 찾는 팬들의 발걸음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다양한 이벤트로 홈 경기장의 분위기는 서서히 뜨거워지기 시작하는데요. 팬 여러분 앞에 오랜만에 선 선수들의 표정 역시 어느 때보다 상기돼 보입니다. 창원의 열기를 처음 경험한 저 역시 팬들과 하나 되어서 열광적인 응원을 할 수 있었는데요. 경기는 아쉽게 패했지만 우리 선수들 정말 잘 싸워줬습니다. 무엇보다 창원 팬 여러분들의 농구에 대한 열정이 뜨겁게 느껴졌던 개막전이었습니다.
원정 경기 이때까지 뛰시느라 수고 많으셨는데 저희가 항상 응원해 드릴 테니까 열심히 하세요.
처음 공연 와가지고 아주 기분 좋았는데 좀 해서 조금 아쉽고 앞으로 뭐 경기 많이 남았으니까 좀 잘할 것 같아요.
지구온난화로 기상이변이 속출하고 있다고 하는데 각 구단의 현재 상황 지금 어떤지 박수영 캐스터가 전해드립니다. 네, 케이비엘 캐스터 박수영입니다. 십일월 전국의 날씨 상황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번 달 역시 예상치 못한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시안게임으로 강한 폭우가 예상되었던 서울 삼성이 구 승 삼 패로 단독 이 위를 달리면서 따뜻한 봄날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같은 지역인 에스케이는 역시 칠 승 오 패로 비교적 화창한 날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상기후를 보이고 있는 경기도 지역입니다. 인천과 안양이 아주 상반된 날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인천전자랜드는 기분 좋은 소식들로 한여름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반면 안양에는 폭설이 내리고 있는데요. 개막 후 단 이 승만을 올린 안양 인삼공사, 꽁꽁한 날씨가 어서 풀리길 기대해봅니다. 이어서 강원도 지역입니다. 단풍이 한층 아름답게 물든 원주 지역은 맑고 쾌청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칠 승 사 패를 기록하며 사 위에 올라있는 동부에는 청명한 가을 날씨가 계속될 전망입니다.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면 강한 태풍의 영향권 안에 있습니다. 태풍의 눈에 위치해 있는 부산 케이티를 제외한 창원, 전주, 대구, 울산 지역은 많은 피해가 예상됩니다. 엘지 팬 여러분, 지난달 우산 챙기시느라 힘드셨죠? 하지만 이제 그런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원정 일곱 경기라는 태풍이 물러가고 이번 달에는 정말 많은 홈경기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인데요.
지난 두 시즌 동안을 돌아보면 홈 경기에서의 승률이 무려 칠십 퍼센트에 달했다고 합니다. 와, 이제 흐린 날은 가고 맑고 화창한 날씨들만 이어질 것 같은데요. 자, 모두들 선글라스와 선크림 챙기시는 거 잊지 마세요. 다음은 엘지세이커스의 주요 소식입니다. 십일월 십일에는 엘지전자의 임직원이 마련한 후원의 밤 행사가 있었습니다. 최근 원정 칠 연전의 일정에 다소 지쳐있을 선수들을 만나 따뜻한 독려를 아끼지 않았던 엘지전자 임원들 덕에 선수단 모두 이어지는 라운드의 선전을 다짐했다고 합니다. 요즘 김현중 선수의 활약이 두드러지고 있죠. 십일월의 선수는 바로 농구계의 박명수, 김현중 선수입니다.
들어가지 않았어요. 리바운드 김현중. 자, 직접 드리블하면서 김현중 레이업! 김현중! 빨라요. 정말
빼줍니다. 김현중 몰려있는데요. 오 초에서 먼 거리 김현중의 석점포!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랜만입니다.
네, 이뻐지셨네요.
잘 지내셨나요? 아, 네, 감사합니다. 요즘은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계시지만 사실 시즌 초반에는 출전 기회를 많이 갖지는 못하셨어요. 그때는 심정이 어떠셨는지 많이 힘드셨을 것 같은데.
이제 시즌이 길기 때문에 반드시 기회가 올 거라 생각했고 또 기회를 잡기 위해서 열심히 운동하고 있었던 게 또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아, 네. 아, 지금 아시안게임 휴식기인데요. 사실 이 휴식기 전에 엘지세이커스의 성적이 예상만큼 좋지는 않았습니다. 어, 팀 분위기가 좋지 않을 것도 같은데 지금 팀 분위기가 어떤 상황이죠?
네. 일단 오히려 저희 선수들이 좀 분위기가 좀 안 좋을 거라 생각하고 뭐 다 겁내고 있었는데 또 이 코칭 스태프 쪽이나 뭐 감독님께서 이제 분위기 침체되지 말고 이럴 때일수록 더 즐기라고 주문을 많이 해주셨어요.
음. 음.
그래서 저희 또 즐기다 보니까 또 연패도 끊을 수 있었고 지금 뭐 분위기 좋습니다.
아, 네. 아, 이제 아시안게임 뒤에, 이제 휴식기 뒤에 좋은 성적 한번 기대해봐도 될 것 같아요. 이거 휴식기 동안 뭐 특별하게 했던 뭐 취미생활이나 아니면 또 특별하게 했던 훈련 그런 것들 있나요? 어떻게 지내셨는지 궁금합니다.
예. 일단 이 브레이크 타임 전에 저희가 노출된 부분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좀 좋은 점도 있, 지만 뭐 안 좋은 점도 많이 노출됐었는데 그런 걸 보강하고 보완하기 위해서 열심히 운동 열심히 했습니다.
음, 음. 얼마 전에 그 인터뷰를 봤어요. 그 우지원 해설위원께서 뭐 자기는 농구의 황태자인데 당신은 농구의 박명수가 아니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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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 이런 식으로 나와서 이런 별명이 공공연화가 된 것 같아요.
예.
만족하시나요? 어떠신가요?
일단 굉장히 당황했고요. 예, 만족합니다. 이제 굉장히 유명한 개그맨이시고 대단한 분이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 영광이죠.
어, 네.
혹시 한번 <laughs> 버럭이나 표정이나 팬들을 위해서.
뭐. 아, 이거 진짜 오랫동안 안 했던 건데
네, 그러니만큼 팬들이 많이 보고 싶어 하실 것 같아요.
딱 한 번만 하겠습니다.
네, 딱 한 번만 이제 카메라 보시고 한번 해주세요.
딱 한 번만. 으이씨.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다시 날아온 승부사 김현중 선수와의 인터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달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
He's never been lonely.
감사합니다.
She takes his hand and all his troubles step aside. He's never felt like this before. He likes